그리고 핸드폰에 사고를 안 쳤나 보네. 이거 다 한번 사고 이렇게 잠겨버리고 그러는 거 그거 이거 지메일 알아가지고 비밀번호 알아가지고 막 고치고 그러더라고.
올해 유월 달부터는 이제 기업에서, 기업에서 직원 연수에 이제 커피 교육이 해오고 있고, 그런 중에 이제 커피 교육이 참 중요하다는 것도 느끼고 있는데, 그의 모든 유, 그 소통의 수단이 지금은 유튜브로 넘어가 있다. 아, 그리고 또 모든 게 다 구글 기반이기 때문에 구글이 인수한 회사가 유튜브 회사예요. 그래서 유튜브, 구글이 돈 버는 것 중에 가장 많이 버는 것의 두 번째, 이 위가 유튜브 회사예요. 아, 그러니까 유튜브가, 아, 인수, 인수를 첫 번째 내 걸 눌러보면은 이제 내 채널을 누르면 다시 또 보면 이제 채널이 나오겠죠? 만들어드리고, 첫 번째로 사회적 협동조합하고 서로 묶어서 좀 여기서 물건을 공급해주면 여기는 그 물건 갖고 좀 좋은 일을 해라, 이렇게 서로. 지금 사회가 이렇게 협업 사회고 상생 사회니까 혼자 사는 사회가 아니고. 그래서 유튜버가 좋다는 것은 내가 좋은 사람을 누군가가 한 사람을 이 세상에서 만나는데, 어, 철학적으로 얘기한다면 지금의, 지금의 나의 인맥을 다 버려버리면은, 어, 지금의 인맥을 세상 모든 인맥에 보면 일 퍼센트도 안 되잖아요, 그죠? 근데 그걸 갖고 막 자랑한단 말이죠. 옆에 있는 좋은 사람이 있다고. 그걸 버려버리면 훨씬 많은 인맥들을 만날 수가 있죠. 그래서 유튜브 세상은 지금 가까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넓은 세상의 사람들을 나와 공감대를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난다든지, 아니면 전혀 다른 일을 하는데도 서로 필요해서 만날 수가 있다고 하는 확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유튜브는 새로운 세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된단 말이에요. 어, 그런 것들도 하나의 수익 구조가 될 수 있겠죠. 어떤 분은 좋은 영상, 사진 가서 찍어가지고, 어, 그냥 음악과 함께 배경 사진만 넣어가지고 아름다운 걸 자꾸 조회수를 높이다가 수익을 발생할 수 있고.